오늘은 성 파트리치오 축일입니다. 원래 사순 시기에는 성인들의 이런 기념일을 크게 지내지 않고 제의 색깔도 사순의 색깔인 이제 자색, 보라색을 입는데, 이 성 파트리치오는 보스턴 대교구의 주보 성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만은 이제 또 크게 지냅니다. 그래서 미사의 영광송도 했고 이제 독서도 달라요. 예, 제의 색깔도 이제 흰색으로 하고요. 오늘 성인은 이제 아일랜드의 주보 성인이고 이분은 385년경에 영국에서 이제 태어나셨어요. 하지만 청소년 시절에 아일랜드 해적에 의해서 이제 납치돼 가지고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6년 정도. 하지만 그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기도 생활을 하면서 신앙이 깊어졌고요. 꿈에서 하느님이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이제 길을 보여주셔서 그 노예 생활에서 이제 뛰쳐나와서 200마일을 걸어가지고 한 상선을 타고 이제 영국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 가족들과 재회하고 나서 이제 사제가 되었는데 주교품을 받고 나서 노예 생활을 했던 아일랜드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이제 열망이 있었어요. 거기에 예수님 이제 복음 말씀을 전해주려고. 저는 이 점이 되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자신이 노예 생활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곳에 복음을 전파할 생각까지 하시고 그 부름에 응답하셨는지. 이제 성 파트리치오는 이제 아일랜드에서 수도원 형태의 성당을 많이 세웠고, 그로 인해서 많은 수도자들이 나오고 또 이들에 의해서 이제 아일랜드의 많은 사람들이 이제 복음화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수도원들은 이제 성 파트리치오 선종 후에도 학문의 이제 중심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 오늘 성인의 모범에 따라서 한번 스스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나는 나에게 주어진 복음 선포의 사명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 나는 어떻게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지. 한 교회 문헌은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복음을 선포한다는 것은 단순히 교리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말과 행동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며 그분의 현존과 활동의 도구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이고 성체를 받아 모신 우리 성 파트리치오를 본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분의 현존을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이 세상에 전합시다. 성 파트리치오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